반갑습니다. 민법 총칙 2장 권리의 주체에서 3번 법인, 법인의 기관 할 차례죠. 이어서 보겠습니다. 법인의 대표부터 알아볼게요. 법인의 대표에 관해서는 대리에 관한 규정을 준용하고요. 대표기관 보면요. 이사, 임시이사, 이사의 직무대행자, 청산인, 특별대리인이 있습니다. 이사의 임의대리인은 대표기관 아닙니다. 특별대리인과 혼동하시면 안 되고요. 감사 또한 대표기관이 아닙니다. 임의기관이죠. 그럼 이사를 볼게요. 이사는 법인의 사무에 관해서 각자 법인을 대표하게 됩니다. 자, 공동으로 대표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사가 수인이 있는 경우 정관에 다른 규정이 없으면 법인의 사무집행은 이사의 과반수로서 결정하게 되고요. 이사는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그 직무를 행해야 되고요. 이사의 임면에 관한 사항은 정관에 반드시 기재해야 되고요. 이사의 성명과 주소는 등기해야 합니다. 이사는 대외적으로 법인을 대표하고 대내적으로 법인의 사무를 집행하는 기관으로서 모든 법인의 상설적 필요기관입니다. 이사는 정관이나 총회의 결의로 금지하지 않은 사항에 한해서 타인으로 하여금 특정한 행위를 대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설립 등기 후에 발생한 이사의 선임, 해임 또는 퇴임은 등기하지 않으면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없습니다. 법인의 설립 등기만이 성립 요건이고 나머지는 모두 등기를 해야 제3자한테 대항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사의 대표권에 대한 제한은 이를 정관에 기재하지 아니하면 효력이 없고요. 등기하지 아니하면 효력이 없는 게 아닙니다. 정관에 기재하지 아니하면 효력이 없는 거고 등기하지 아니하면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하는 겁니다. 법인과 이사의 이익이 상반하는 사항에 관해서는 이사는 대표권이 없습니다. 이 경우에 특별대리인을 선임해야 되는 거예요. 따라서 특별대리인도 대표권이 있겠죠. 임시이사는 이사의 결원이 생겨서 법인이나 타인에게 손해가 생길 염려가 있는 경우에 법원이 선임하는 기관입니다. 이해관계인이나 검사의 청구에 의하죠. 이사의 직무집행을 정지하거나 직무대행자를 선임하는 가처분을 하거나 그 가처분을 변경, 취소하는 경우에는 주사무소와 분사무소가 있는 곳의 등기소에서 이를 등기해야 됩니다. 즉 직무대행자는 법원이 선임하는 거예요. 정관에 이사의 해임 사유에 관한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법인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정관에 정하지 아니한 사유로 이사를 해임할 수 없습니다. 민법 제689조에서는 위임계약은 각 당사자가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는 있어요. 법인은 원칙적으로 이사의 임기 만료 전에도 이사를 해임할 수 있지만 이러한 민법의 규정은 임의규정에 불과합니다. 법인이 자치법규인 정관으로 이사의 해임 사유 및 절차 등에 관해서 별도의 규정을 두는 것도 가능합니다. 임의 규정이기 때문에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법인의 정관은 자치법규인 것까지 알고 넘어가면 되겠죠. 법인의 이사를 사임하는 행위는 상대방이 있는 단독행위이므로 그 의사표시가 상대방에게 도달함과 동시에 그 효력을 발생하고요. 그 의사표시가 효력을 발생한 후에는 마음대로 이를 처리할 수 없음이 원칙입니다. 임의 대리인하고 임시이사도 혼동하면 안 되고요. 임의 대리인하고 특별 대리인하고도 혼동하면 안 됩니다. 그럼 법인의 기관에서 사원총회 한번 볼게요.
사원총회는 사단법인에 반드시 둬야 되지만 재단법인에는 이를 둘 수 없습니다. 재단법인은 사원이 없기 때문이죠. 사단법인의 이사는 1년에 1회 이상 통상총회를 소집해야 되고요. 사단법인의 감사는 법인의 재산 상황에 관해서 부정한 점이 있음을 발견할 때에는 이를 총회 또는 주무관청에 보고하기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 사원총회를 소집할 수 있습니다. 짧게 말해서 감사는 사원총회를 소집할 수 있어요. 정관의 규범적인 의미 내용과 다른 해석이 사원총회의 결의로 표명된 경우에 그 결의에 의한 해석은 사원들을 구속하는 효력이 없습니다. 사단법인 정관의 법적 성질은 계약이 아니라 자치법규라고 했죠. 사원들이 정관의 규범적인 의미 내용과 다른 해석을 사원총회의 결의라는 방법으로 표명했다 하더라도 그 결의에 의한 해석은 그 사단법인의 구성원인 사원이나 법인을 구속할 수 없게 됩니다. 법인의 정관 변경은 사원총회의 전속적 권한에 속하므로 이사회의 결의로서 정관을 변경할 수 없습니다. 총사원 3분의 2 이상의 동의가 필요한 거예요. 정관 변경은 이사들이 할 수 없고요. 사원총회의 전속적 권한입니다. 사단법인의 사무는 정관으로 이사 또는 기타 임원에게 위임한 상황 이외에는 총회의 결의에 의해야 합니다. 사원총회는 의결기관이고 최고 의사결정기관이며 필요기관이나 그 결정을 집행할 기관은 이사인 거예요. 즉 사원총회는 법인의 의사를 결정하나 그 결정을 집행할 권한은 없는 겁니다. 임시총회는 총사원 5분의 1 이상이 회의의 목적사항을 제시해서 청구하는 경우에 소집될 수 있으나 그 정수는 정관으로 증감할 수 있습니다. 사원의 결의권 볼게요. 각 사원의 결의권은 평등으로 합니다. 정관으로 각 사원의 결의권이 불평등한 것으로 정할 수도 있어요. 사원은 서면이나 대리인의 결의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정관에 다른 규정이 있을 때는 적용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 임의 규정이라는 겁니다. 대리인을 통해서 행사한 경우 당해 사원은 출석한 것으로 하고요. 사단법인과 어느 사원과의 관계사항을 의결하는 경우에는 그 사원은 의결권이 없습니다. 사원총회는 정관에 다른 규정이 없는 한 원칙적으로 소집 절차에 따라 통지한 사항에 관해서만 결의할 수 있습니다. 총회의 소집은 1주간 전에 그 회의의 목적사항을 기재한 통지를 발하고 기타 정관에 정한 방법에 의해서만 해야 되고요. 정관에 다른 규정이 없는 한 사원총회에서 일주일 전에 통지하지 않은 사항에 대해서는 결의할 수 없습니다. 사단법인은 총사원 4분의 3 이상의 동의가 없으면 해산을 결의하지 못하고요. 그러나 정관에 다른 규정이 있을 때에는 그 규정에 의합니다. 사원총회는 사원 전원으로 구성되는 최고의사결정기관으로서 사단법인의 필요기관으로 해당합니다. 재단법인에는 사원이 없으므로 사원총회 없다고 했고요. 총회는 필요기관이므로 정관으로도 이를 폐지할 수 없습니다. 동의수 요약한 거 잠깐 볼게요. 정관의 변경은 3분의 2 이상, 해산은 4분의 3 이상, 임시총회는 5분의 1 이상입니다. 변경, 해산, 총회 순으로 놔두고요. 3, 4, 5로 그냥 암기하시면 됩니다. 정관에 다른 규정이 있을 때는 그 규정에 의합니다. 다 임의 규정이에요. 법인의 소멸 같이 볼까요? 법원의 가처분 결정에 의해서 선임된 이사의 직무대행자는 그 가처분 결정에 정함이 있는 경우 외에는 법인의 통상 업무에 속하는 사무만을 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해산 및 청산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볼게요.
법인의 청산 종결 등기가 마쳤더라도 청산 사무가 종결되지 않았다면 그 범위 내에서는 청산법인으로 존속하고요. 법인의 청산에 관한 규정은 강행 규정입니다. 제3자 이해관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에요. 청산법인이 청산의 목적 범위 외의 행위를 하면 이는 무효입니다. 법인이 해산한 때에는 파산한 경우를 제하고 이사가 청산인이 됩니다. 그러나 정관 또는 총회의 결의로 달리 정한 바가 있으면 그에 의하고요. 자, 파산의 경우를 제하고 이사가 청산인이 되는 건데요. 청산인의 직무 권한에서 보면은 대표 오답으로 파산 사무의 집행이 나오게 됩니다. 파산 관재인의 직무이지 청산인의 직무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파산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사가 청산인이 되는 거고요. 정관에서 청산법인의 잔여재산에 대한 귀속권리자를 직접 지정하지 않고 이사회의 결의로 정하도록 해도 무방합니다. 법인의 해산 및 청산은 법원이 검사, 감독하게 됩니다. 주무관청이 하는 거 아니에요. 청산인의 직무 권한 구분해서 보면요. 해산 등기와 해산 신고, 현존 사무의 종결, 채권 추심 및 채무의 변제, 잔여재산의 인도가 청산인의 직무권한이 되겠습니다. 취임 후 3주간 내에 해산의 사유 및 연월일, 청산인의 성명 및 주소와 청산인의 대표권을 제한한 때에는 그 제한을 등기해야 됩니다. 청산인이 청산 목적과 관계없이 한 행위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무효이고요. 잔여재산의 귀속을 보면 해산한 법인의 재산은 정관으로 지정한 자에게 귀속하고요. 정관으로 지정하지 아니하거나 이를 지정하는 방법을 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이사 또는 청산인은 주무관청의 허가를 얻어서 그 법인의 목적에 유사한 목적을 위해서 그 재산을 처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단법인에 있어서는 총회의 결의가 있어야 되는 거고요. 재단법인은 이렇게 그냥 해도 됩니다. 이 규정에 의해서 처분되지 아니한 재산은 국고에 귀속되게 됩니다. 법인의 해산 사유 한번 볼까요? 법인은 존립기간의 만료, 법인의 목적 달성 또는 달성의 불능, 기타 정관에 정한 해산 사유의 발생, 파산 또는 설립허가의 취소로 해산하게 됩니다. 해산 사유 고르는 문제가 나옵니다. 존립기간의 만료, 목적의 달성, 목적 달성의 불능, 기타 정관에 정한 해산 사유의 발생, 파산, 설립허가의 취소가 해산 사유가 됩니다. 당연 해산 사유라고도 해요. 비법인 사단인 교회의 구성원이 1인이 된 것만으로는 교회의 해산 사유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사단법인은 사원이 없게 되거나 총회의 결의로도 해산하죠. 구성원이 1인이 된 것만으로는 해산 사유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채권에 대해서 보면요. 청산 중에 법인은 변제기에 이르지 않은 채권이라도 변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 조건부 채권, 기타 가액이 불확정한 채권에 관해서는 법원이 선임한 감정인의 평가에 의해서 변제해야 됩니다. 청산인은 제88조 1항의 채권신고 기간 내에는 채권자에 대하여 변제하지 못합니다. 채권신고 기간 내에는 채권자에 대해서 변제하지 못한다고 하는데 그 1항을 한번 보면요. 청산인은 취임한 날부터 2월 내에서 3회 이상의 공고로 채권자에 대하여 일정한 기간 내에 그 채권을 신고할 것을 최고해야 됩니다. 그 기간은 2월 이상이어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기간 내에는 변제하지 못하고요. 법인은 채권자에 대한 지연 손해배상의 의무를 면하지는 못합니다. 지연되면 이것도 배상해줘야 되는 거예요. 청산인은 알고 있는 채권자에 대해서는 각각 그 채권 신고를 최고해야 되고요.
알고 있는 채권자는 청산으로부터 제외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알고 있는 채권자라면 채권 신고 기간 내에 신고하지 않더라도 청산 절차에서 배제되지 않는 거예요. 청산으로부터 제외된 채권자는 법인의 채무를 완제한 후에 귀속관리자에게 인도하지 아니한 재산에 대해서만 변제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 법인의 그 외의 사항 한번 볼까요? 정관의 필요적 기재사항부터 보겠습니다. 사단, 재단 공통사항으로는 목적 및 명칭, 사무소의 소재지, 자산에 관한 규정, 이사의 임면에 관한 규정이 사단과 재단의 공통사항이고요. 따로 사단법인에 추가되는 게 있습니다. 사원자격 득실에 관한 규정하고요. 임의적 기재사항에 존립시기랑 해산사유가 있어요. 추가해서 필요적 기재사항과 등기사항의 공통점 묻는 문제도 있습니다. 이 정관에 필요적으로 기재하는 사항하고 등기하는 사항에 대해서 공통되는 항목을 고르시오 라고 하는데 목적 및 명칭, 사무소, 존립시기, 해산사유가 그 공통사항입니다. 설립허가 연월일은 등기사항이고요. 정관의 기재사항이 아닙니다. 자산의 총액도 등기사항이고요. 이사의 성명, 주소는 등기사항입니다. 이사의 대표권을 제한한 때에 그 제한은 등기사항이고요. 정관의 필요적 기재사항이 아닙니다. 그래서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임의적 기재사항도 정관에 기재된 이상 그것을 변경할 때에는 정관 변경 절차를 거쳐야 되고요. 감사는 이사의 업무 집행 상황을 감사하는 임의기관이고요. 법인은 정관 또는 총회의 결의로 감사를 둘 수 있습니다. 주소와 성명을 등기할 필요는 없어요. 감사인 경우는요. 주무관청 승인사항과 법인 승인사항을 구분할 수 있습니까? 이거 위에서 자꾸 이걸로 말장난 많이 했었죠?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직무대행자는 법인의 통상사무에 속하는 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대표기관이었습니까? 대표기관 아닌 것 같죠? 맞습니다. 대표기관. 직무대행자는 대표기관 맞습니다. 대법원은 법인격 남용이 문제된 사안에서 법인격 부일론을 채택했습니다. 법인이 목적 이외의 사업을 하거나 설립허가의 조건을 위반하거나 기타 공익을 해하는 행위를 한 때에는 주무관청은 그 허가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법원이 설립허가를 취소하는 것이 아니고요. 주무관청이 허가 취소할 수 있습니다. 법인의 설립허가 취소는 일반적 행동의 자유에 대한 침해 여부와 과잉금지 원칙 등을 고려해서 엄격하게 판단해야 되고요. 소집 권한 없는 자에 의해서 소집된 종중총회에 소집권자가 참석해서 종중대표자 선임에 관해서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더라도 총회 소집 절차상의 하자가 치유되어 적법하게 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즉, 대표자 선임은 유효하다고 할 수 없는 거예요. 소집권 없는 자에 의해서 소집됐으면. 법인에 대한 종합 한번 볼게요. 비영리 사단법인의 설립입니다. 비영리 사단법인의 설립행위는 2인 이상의 설립자가 기명 날인해서 사단법인의 정관을 작성하는 서면에 의한 요식행위고요. 비영리 사단법인은 공익을 목적으로 해야 됩니까? 그렇지 않다고 했습니다. 학술, 종교, 자선, 기예, 사교, 기타 영리 아닌 사업을 목적으로 합니다. 반드시 주무관청의 허가를 받아야 되고요. 법인은 그 주된 사무소의 소재지에서 설립 등기를 함으로써 성립되게 됩니다.
민법상 법인에 관해서 보면요. 법률이 정하는 일정한 조직과 요건을 갖추었을 경우 주무관청은 반드시 그 법인 설립을 허가해야 됩니까? 그렇지 않다고 했습니다. 허가주의를 취하고 있어서 비영리 법인의 설립에 관해서는 행정관청의 자유재량에 의한 허가를 필요로 합니다. 따라서 주무관청이 반드시 그 법인의 설립을 허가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법인이 가질 수 있는 권리를 보면요. 재산권, 명예권, 성명권, 신용권 등을 누릴 수 있고요. 다만 재산 상속은 자연인만이 누릴 수 있으나 법인은 포괄적 유증을 받을 수 있어서 상속과 동일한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법인 아닌 사단 및 재단 한번 볼게요. 법인 아닌 사단의 대표자가 직무에 관해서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때에도 법인의 불법행위 책임에 관한 규정이 유추 적용됩니다. 법인 아닌 재단은 관리인이 있는 경우 소송상 당사자 능력이 있습니다. 법인 아닌 사단은 소송에서 원고 또는 피고가 될 수 있어요. 법인 아닌 사단의 이사가 결원인 경우 법인의 임시이사 선임에 관한 민법 규정이 유추 적용됩니다. 관계 법령에 따라 구성된 공동주택의 입주자 대표회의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비법인 사단으로 봅니다. 법인 아닌 재단이 아닙니다. 재단은 자산을 출자하거나 그러는 거잖아요. 비법인 사단입니다. 따로 외울 필요도 없습니다. 법인 아닌 사단의 재산에 대한 사원의 사용 수익권은 사원이 사단에서 탈퇴하는 동시에 상실하게 되고요. 법인 아닌 사단은 타인의 불법 행위에 의해서 명예가 실추된 것을 이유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법인은 명예권을 가질 수 있고 비법인 사단도 마찬가지고요. 법인 아닌 사단 명의로도 부동산 등기를 할 수 있습니다. 법인 아닌 사단의 사원이 집합체로서 물건을 소유할 때에는 총유로 하고요. 비법인 사단은 그 대표자가 직무에 관하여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경우에 불법행위 책임을 집니다. 대표자는 대리인에게 비법인 사단의 제반 업무 처리를 포괄적으로 위임할 수 없습니다. 특정한 행위를 대리에게 할 수 있는 것뿐이에요. 법인 아닌 사단의 사원이 갖는 사용 수익권은 정관 기타 규약으로 제한할 수 있습니다. 총유물의 관리 및 처분은 사원 총회 결의에 의하고요. 대표 단독으로 재산을 유효하게 처분할 수는 없습니다. 각 사원은 정관 기타 규약에 쫓아 총유물을 사용 수익할 수 있고요. 사단법인에 관한 민법 규정은 법인 아닌 사단에도 모두 유추 적용됩니까? 그렇진 않습니다. 비법인 사단의 경우에는 대표자의 대표권 제한에 관해서 등기할 방법이 없어서 민법 제60조의 규정을 준용할 수는 없습니다. 사단법인 같은 경우에는 대표자의 대표권 제한에 관해서 등기해야 했었죠. 사원이 없게 되면 법인 아닌 사단은 청산 절차를 거치지 않더라도 즉시 소멸합니까? 그렇지 않고요. 법인 아닌 사단 또한 청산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비법인 사단이 타인 간의 금전 채무를 보증하는 행위는 총유물 관리 처분 행위라고 볼 수 없습니다. 따라서 비법인 사단인 재건축 조합장의 조합장이 채무보증 계약을 체결하면서 조합규약에서 정한 조합 임원회의 결의를 거치지 아니하였거나 조합원 총회 결의를 거치지 않았더라 하더라도 그것만으로 바로 그 보증계약이 무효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왜요? 타인 간의 금전 채무를 보증하는 행위는 총유물의 관리 처분 행위라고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정관에 기재된 대표권 제한에 관해서 거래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법인 아닌 사단은 대표권 제한 위반의 거래 행위가 유효하지 않음을 주장할 수는 있어요.
이럴 때는 비법인 사단 측이 주장 입증해야 됩니다. 각 사원이 총유물에 관한 보존행위를 단독할 수 있는가에 관해서는 민법에 규정이 없습니다. 최근 판례는 법인 아닌 사단이 그 명의로 사원총회의 결의를 거쳐서 하거나 또는 그 구성원 전원이 당사자가 되어서 필수적 공동소송의 형태로 할 수 있을 뿐 그 사단의 구성원은 설령 그가 사단의 대표자라거나 사원총회의의 결의를 거쳤다 하더라도 보존행위를 할 수 없다고 하고 있습니다. 단독으로 할 수 없는 겁니다. 사단법인에 있어서 구성원의 탈퇴나 해산은 인정하지만 사단법인의 구성원들이 두 개의 법인으로 나뉘어 각각 독립한 법인으로 존속하면서 종전 사단법인에게 귀속되었던 재산을 소유하는 방식의 사단법인의 분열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법리는 법인 아닌 사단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적용하고요. 마지막으로 관습법상 인정되는 종중에 관해서 볼게요. 미성년자는 종원 자격이 없습니다. 종중은 성년 이상의 남녀 후손으로 구성되고요. 특정 지역 내에 거주하는 종원에 한해서 의결권을 주는 규약은 무효입니다. 종중이 소유하는 토지가 수용된 경우 그 종중에 속하는 성년 여성도 보상금을 분배받을 수 있고요. 종중 소유 임야에 종원이 분묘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종중총회의 결의가 필요합니다. 종원은 규약에 다른 규정이 없는 한 서면이나 대리인에 의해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법인에 대해서 다 봤고요. 다음은 권리의 객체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